테슬라의 일론 머스크가 또 시장을 또 뒤흔들고 있는데 트위터 인수 얘기가 나오면서 트위터 주가가 또 오 퍼센트 이상 상승하면서 마감이 됐습니다. 이거를 어떻게 볼 수 있을까요? 투자 관점에서.
당신의 계좌를 변화시켜줄 투자의 신, 안녕하십니까, 이형수 대표입니다. 자, 오늘은 우리 일론 머스크가 이제 트위터 인수한다는 어, 내용이 나왔는데요. 요거 관련해서 촬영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테슬라의 일론 머스크가 또 시장을 또 뒤흔들고 있는데 트위터 인수 얘기가 나오면서 트위터 주가가 또 오 퍼센트 이상 상승하면서 네. 어, 마감이 됐습니다. 이게 테슬라 입장에선 어떻고 또 트위터 입장에선 어떨지, 어떠한 이슈인지 먼저 한번 크게 설명해 주시겠어요?
어, 일단 저는 일론 머스크가 그리는 큰 그림 안에서 하나가 있다고 보고 있고요. 어쨌든 제가 항상 이야기하지만 씨피엔디라고 했잖아요. Content Platform Network Device. 그죠? 디바이스는 당연히 테슬라 전기차가 될 거고요. 그리고 네트워크는, 그죠? 지금 스타링크 프로젝트. 이번에 우크라이나 전쟁 때 봤잖아요. 러시아가 제일 먼저 로-, 우크라이나 들어갈 때 통신망부터 마비시켰죠. 그랬는데 어떻게 했습니까? 우크라이나 부총리가 일론 머스크한테 어, help 요청했죠. 우리 저궤도 위성 통신망 쓸 수 있게 해줘 라고 해서 우크라이나가 그걸 가지고 굉장히 어떤 전 세계 여론전에서 앞서는 그런 모습을 보여줬죠. 그리고 플랫폼이 필요한데요. 이제 물론 이 테슬라 어떤 그 자동차 자체가 플랫폼이 될 수도 있습니다. 하드웨어 플랫폼인데요. 그런데 연간 구십만 대 파는 자동차이기 때문에 이 플랫폼이라고 하기에는 너무 좀 협소한 거죠. 그래서 어떻게 보면 잠재적인 우리 테슬라 고-, 구매 고객이 될 수도 있는 거고, 이런 사람들을 굉장히 풀을 확대하기 위해서는 플랫폼이 하나 필요했는데요. 어떻게 보면 이제 트위터가 약간 힘이 빠지던 상황이고, 그런 와중에서 일론 머스크나 우리 트럼프, 도널드 트럼프 전 대통령이 굉장히 트위터를 많이 활용했잖아요. 어떻게 보면 big 아이피였죠. 테슬라 일론 머스크가 이제 big 아이피였는데, 어, 그런 것들을 통해서 이제 좀 흡수 합병하면서 요 씨피엔디의 어떤 그런 전체적인 생태계를 아우를 수 있는 회사로 하나하나씩, 어, 진화하고 있다고 보고 있고요. 결국 그러면 나중에는 이 콘텐츠 쪽에서 우리, 어, 일론 머스크가 어떤 회사를 인수할지 정말 궁금하기도 합니다. 네.
일론 머스크가 트위터를 인수하는 거 역시 자동차 시장을 위한 건가요?
어, 꼭 그렇지는 않습니다. 이제 플랫폼 회사의 어떤 지향점이라는 건요, 어쨌든 겁나게 사람을 끌어모으고요. 그 다음에 겁나게 돈을 버는 거거든요. 그게 뭐 택시 뭐 승차 서비스든 아니면 뭐 그냥 짧은 어떤 글이든 뭐 아니면 사진이든 상관없습니다. 사람이 어쨌든 많이 모이면 거기서 시장이 생기고 거기서 기회를 만들 수가 있거든요. 일론 머스크 입장에서는 뭐 다 준비가 돼 있는 거죠. 이런 인프라들이 준비돼 있고, 심지어 화성에 이주를 하게 되면 어떻게 하겠습니까? 이 저궤도 위성끼리 연결돼 가지고 결국 지구하고 화성 간에 통신하려면 위성끼리 통신이 돼야 되고, 그럼 그때 결제하면 달러로, 달러로 결제할까요? <laughs> 그때 미국이라는 나라가 뭐 존재할지도 모르겠지만 어쨌든 그걸 코인으로, 네, 암호화폐로 결제하겠다.
이게 이제 어떻게 보면 테슬라의 생각이 아닐까. 그리고 이제 그거를 위해서 이번에 어떤 그 스페이스X, 그죠? 예. 어떤 우주 여행 같은 것들도 이제 하는 거고, 지금은 뭐 한 번 가는데 오백억 정도 이제 내야 되는데 점점 떨어지겠죠. 네. 예전에도 처음 라이트 형제가 비행기 발명했을 때도 처음에는 엄청나게 비쌌잖아요, 항공료가. 그런데 점점 떨어지면서 나중에는 엘씨씨라는 저가 항공사도 나왔고, 나중에는 저가 우주 여행사도 나오지 않을까요? 네, 우주 비행사도, 네, 비행기도 나오지 않을까 이렇게 생각합니다. 네. 거기에서 결국 테슬라가, 어, 일론 머스크가 뭔가 또 할 거다라는 기대감이 있습니다.
국내 투자자들이 가장 많이 투자하고 있는 종목이 테슬라기도 하고 그래서 관심이 많은데, 지금 일론 머스크가 자기의 지분을 팔아가지고 네. 인수를 하겠다고 말을 했어요. 근데 네. 씨이오가 자기 지분 파는 거는 회사의 굉장한 악재이잖아요. 네. 어, 그런데도 지금 테슬라의 주가는 그렇게 빠지지 않고 있거든요. 네. 이거를 어떻게 볼 수 있을까요? 투자 관점에서.
일단 뭐 시장에다가 내다 팔면 많이 빠지겠죠. 그런데 지금 block deal로 내놔도 사갈 때 많을 것 같아요. 뭐 글로 골드만삭스나 <laughs> 네, 이런 데서 충분히 뭐, 그리고 이제 어떤 뭐 큰 펀드들은 당연히 뭐 이 정도 충분히 받아볼 만하지 않나요? 우리 연기금에서 좀 이거 block deal로 받으면 좋지 않을까요? 네.
그럼 테슬라가 이제 트위터 인수를 하면서 늘 꿈꾸고 있던 그 일론 머스크의 굉장한 꿈에 한 발짝 다가가는 것 같은데, 그럼 이제 트위터 입장도 생각을 해봐야 될 것 같아요. 알려진 바로는 알고리즘 소스도 공개하겠다고 하고 글자 수 제한도 풀어버리고 변형된 트위터를 앞으로 오픈하겠다고 말했는데, 이게 또 트위터 입장에서는 호재일까요?
그렇죠. 이게 뭐 향후 어떻게 될지는 뭐 지켜봐야 되는 거고요. 이건 또 양날의 칼이라고 보고 있습니다. 어, 기존에 이제 트위터를 좋아하셨던 분들은 이 글자 수 제한이라든지 이런 것들 때문에 이제 좋아하셨는데, 또 그런 것 때문에 또 떠나는 사람들 많거든요. 이제 그런 것들을 좀 어떻게, 어, 정반합을 맞출 수 있을지. 어쨌든 일론 머스크라는 사람이 어떤 대중들의 어떤 니즈를 정확하게 좀 비트하는 경우가 되게 많았기 때문에 이번에도 좀 기대를 가져보면 좋지 않을까 이렇게 생각합니다. 자, 오늘 영상이 마음에 드셨다면요, 좋아요, 구독, 알림, 댓글 많이 좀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